안녕. 류애라고 합니다. 아, 저는 아까 전에 그림을 그리고 너무 아쉬워서 쇼크를 받고 다시 그리러 왔는데 뭔가 좀 나아진 모습을 보여줘야 될 텐데 스스로 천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너 정말이니라고 <laughs> 물어보신다면 네, 정말입니다. 미쳤어요. 이런 속마음을 여러분에게. <gasps> 망했어. <laughs> 할 수 없다. 정체 모를 꽃을 그리겠어요. 막 왔어요 또. 정체 모를 꽃을 그리고 있어요. 아까와 다른 점이 있다면 테마를 가지고 왔어요. 식물을 그려보고 싶다. 식물을 그려보고 싶다는 뭔가 느낌을 가지고 왔죠. 이건 뭘까요? 나도 몰라. 난들 아나. 낸들 알겠나. 생각을 했냐고요? 아니요. 뭔가 재밌는 것을 찾아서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검은색으로 칠하자. 아까처럼 난잡하지 않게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아까처럼 난잡하지 않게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최대한 심플하게 정신줄을 잡고. 아까는 카메라가 손에 들고 그리느라고 너무 내가 당황을 해가지고 진짜. 근데 그걸 그리면서 솔직히 거지 같은 그림이긴 했지만 내 최근 상황을 반영하는 그림을 그렸다는 그런 뭐랄까 그런 최소한의 의미는 찾았습니다. 그거라도 있어서 다행이에요. 그림은 아무리 망쳐도 거저되는 게 없어. 거저저기야 되는 게 없어.
그림은 아무리 망쳐도 거저 망치는 그림이 없어. 뭔가 의미가 있어. 적어도 나는 그래. 정체 모를 뭐지? 구조가 맞지 않아. 구조가 맞지 않아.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그리면 큰일 나는 거야. 큰일 나겠어. 뭔가 맥락에 맞게 그려보고 싶었어. 서두르지 말고 그려야 되는데 서두르게 되니까 망하는 거야. 완전히 망하고 있어. 이야, 굴욕의 날이다 오늘. 사람 자만하면 안 돼. 빨간색 없나 빨간색? 이게 제일 진한 빨강인가? 그런 것 같은데.
진하게. 찹찹찹찹찹찹 찹찹찹찹찹. 파랑색, 진한 파랑이 필요. 나는 이런 즉흥 그림을 포토샵으로 항상 그렸는데 이제 새로운 시도를 하는 거지. 손으로 즉흥 그림 그리기. 어디에 무슨 색을 놓고 이게 꼭 바둑 두는 것 같아. 여기에는 무슨 색을 놓고 여기에는 무슨 색을 놓는다고 표현하는 거지. 돌을 놓는 것처럼. 그게 겁나 뿌듯하거든. 이 부분이 마음에 안 드는데? 이 부분이 걸렸어. 나에게 걸렸어. 뭔가 아니라고. 그럴 때는 이 색이었어. 아까부터 이 색이었어. 아까부터 쭉 이 색이었는데. 정신을 똑 단디 차려야 돼. 포토샵 할 때보다 더 경험이 없으니까 더욱더 정신을 단디 차려야 되고. 이렇게 얼버무려보자. 이게 뭐야? <laughs> 좀 미치겠다. 아, 간지나게 그리고 싶었는데 잘 안 되네. 욕심을 너무 내면 안 돼. 욕심을 너무 내면 안 돼. 욕심을 너무 냈어. 욕심을 너무 냈습니다. 제가 욕심을 너무 냈습니다. 인정합니다. 적당히 해도 이쁘게 되는데 그거를 못 참고 말이야. 욕심을 너무 냈어. 그러면서 계속 욕심을 내고 있는 나를 봅니다. 간단하게 하고 끝내야 되는데 일단 이럴 땐 나는 로고를 먼저 넣지.
검은색 오리샵 로고를 넣겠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오리샵이지. 제일 오래 한 그림 인스타입니다. 오리샵 세븐. 뭘 붙였어 또. 이거 참 칠칠맞게. 크게 쓰려고 그랬는데 이럴 때 생각한 구현한 데 요만큼 생각한 대로 그대로 가도 될까? 생각한 대로 갔습니다. 과감하게. 그냥 끝낼까? 그냥 끝내볼까? 또 과한 짓 하다가 또 망할 것 같은데. 지금도 과한 짓을 좀 하긴 했어. 여기서 욕심을 너무 많이 부렸어. 하, 그래. 깔끔하게 하는 게 더 나았을 텐데. 하지만 그림 인생이 왜 이렇게 욕심을 못 버릴까? 요새. 또 폭주하기 시작했다. 폭주하기 시작했어. <laughs> 미치겠다. 왜 또 폭주하니? 너 왜 또 폭주하니? 그리고 막 얘기하다가 색깔도 생각했던 크기랑 두 배로 커졌어. 딴 생각하다가 계획도 어긋나고. 아, 진짜. 이럴 때 포토샵은 지울 수가 있거든. 손그림은 정신을 단디 차려야 되네. 응? 손그림은 정신을 단디 차려야 돼. 이제 보니까. 포토샵은 딴 생각하다가도 이렇게 지울 수가 있는데, 포토샵도 근데 거의 안 지워 나는. 그래도 히스토리를 쓰면 확실히 좋지. 얘기도 하는 게 아니야. 그리고 이렇게.
야, 이 손그림이 이게 보통이 아닌데? 손그림으로 간지내는 게 이게 보통이 아닌 것 같은데? 이것의 그림의 의미는 지금 찾았습니다. 사랑 고백이에요, 사랑 고백. 난 지금 누군가에게 사랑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꽃으로 인해서. 그리고 마치겠습니다. 안녕. 끄겠습니다. Love you.